뿐이야 취소도 못해.
형 앞으로 탱커해. 탱커는 그런 거 바로 실수할 수 있어.
아, 그러니까요.
아니 미친 방풀을 해. 미친. 만승이 그렇게 나쁜 사람으로 안 봤는데. 시그마 자리야?
어씨.
저기 자리야 잘해야 조심.
와, 에코겐지 둘 다 돌아 무섭다.
내거 돈다.
엄마.
한대.
아, 겐지 개핀데.
둔피 주방 줄게요 계속.
아, 야, 바님, 바님, 예. 겐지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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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원.
나이스 해피팬츠.
아, 이거, 이거.
해피팬츠 원모어 원모어.
아, 저 헬멧.
나이스 해피팬츠.
제 겐지, 제 겐지.
에코원 에코원 에코원. 나이스.
겐지 한 대. 제 겐지, 제 겐지. 제 겐지.
나이스 주방.
이번 턴에 자탄호 상대 초월 빠졌어요.
이거 해피팬츠 씨 이거 가상펄스 할게요. 님은 보주기로 하세요.
그 불사 있어. 불사 뺀다는 거.
오케이 오케이. 근데 초월 없어 쟤네들.
그건 좋아요.
자리야 자리야 붙여. 스탑 해줘.
불사 불사 피.
근데 아무 아 근데 나 바로 녹아.
돌려야 돼. 아, 나 힐, 아, 야, 야.
베이비 이노블 베이비 이노블 베이비.
노이너블 노이너블 백.
오케이.
시그마 겐지 윈도우 에코 자탄. 아니 자탄 안 빠졌잖아.
저도 안 썼어.
자탄 걸린 사람 없지? 난 에코 자탄에 걸렸어.
네. 네. 안 썼어요 안 썼어요.
하긴.
우리 불사 사탕에 있었어.
아 쏘리.
어 미안, 나 기침 계속 나왔어.
어.
와 이게 죽어?
공 쏘졌다.
다
아끼면 안 돼.
불사 빠졌다 쟤.
탱커에 집중.
아 씨발 아다리 또 남았네. 똥마루 소리.
똥이랑 상관없어 아다리는.
아, 전판에 존나 잘했어.
아닌가? 똥도 아다리인가? 아다리 안 맞네.
어, 맞아 맞아.
뭐 하나 팔을.
해피팬츠씨 전판에 개 잘했죠 유도로.
아 근데 미안. 아니 나 갑자기 뭐지?
아, 아니라는데요? 아, 씨발 유도로 전판에 게임은.
찬바람 들어와가지고 너무 추워.
아, 똥마루 가렵게 생겨.
왼쪽에.
은폐 애들 오른쪽 가면 주방 줄 테니까 한번 가보죠. 그래 막.
나이스.
나이스. 조심해라잉. 궁금한.
그냥 때려. 그냥 이거 땡겨도 되지 않아? 두 명 없는데? 다 죽겠는데? 다 정리하자.
하고 있어 우리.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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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왼쪽.
겐지 개멀리 가네.
네, 호그.
얘들아 나 이거 공 채울 테니까 호구나 팔수로 같이 가면 될 듯.
오케이.
자탄 준비.
아이고 야 주방 줄라 했는데. 까비.
자탄 뽕도.
자단 70.
야, 궁 다 뺐다. 이거 버티면 돼.
아니.
나이스. 무조건 할만해, 무조건 할만해, 이거.
우리 힐러도 다 죽는다. 우리 힐러도 다 죽는다.
도노리, 도노리, 도노리.
겐지대 겐지대 겐지대. 난 워리.
야, 시그마 원인데, 시그마 원인데, 시그마.
한 칸도 주지마. 한 칸도 주지마.
할만해, 할만해. 탱커밖에 없어.
못 칸 주겠다.
밟으면.
자리에 나왔다. 시그마
자팔 자팔 자팔. 야 그냥 바로 자팔하면 돼.
불사도 없다.
그래 막았죠?
어, 안 아빠지고 야타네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그리고 파라?
파라 나와버리네.
야타 초월이 얼마나 쳤을라나.
자펄 가면 돼. 아, 아파.
걸때 말하고 가야 돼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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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오른쪽. 오른쪽 자리야. 파라 겐지만 정리해.
뽕 있어, 나 뽕 있어.
야 이거 피 한 번만.
겐지원.
와, 뽕 갈게, 스피니.
파라 컷.
뽕 그만, 뽕 그만.
야 호구야 지하에 호구.
궁금한, 궁금한, 궁금한. 아나 반피야. 해피팬츠씨.
자, 앞에 호그 잡자.
호구야. 아 트레야 가봐 주방으로.
오케이, 나이스 주고. 고수. 너 밥도 없고 갈고리도 없거든? 나이스.
나이스, 빼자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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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거 막상 다 뻔해. 초월. 일단 초월 돌았을 것 같아.
나 타왔어.
나이스.
나이스.
딱이고. 자리아원, 자리아원.
나 자리 할게. 나이스.
나이스. 좋아요.
나이스.
아, 아침 뭐 먹지? 돈가스 먹어야겠다. 그냥 들어가요.
오, 쉣.
나눠 치면 돼.
아. 깔짝거린다.
불사 뺐고.
겐지 노스케, 피펜주씨. 나이스!
뭐 하나 재웠어. 아, 다이벤이야.
자라필.
다이벤.
도노, 도노, 아나 위에, 아나 위에, 아나 위에, 아나 위에, 아나 위에.
그,
아나 수면총 없다, 피펜주씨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컷.
야, 힐러들 궁 벌써 찬 거 봐. 얼마나 힘들었을까.
파멸의 일격이 궁극기 충전 중이다.
일단 지금 점수가 4120.
공좀 피고. 오른쪽 갔다.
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돌아서.
홀리,
파라카.
아니, 족버그네, 이거, 씨발.
이노비치.
나이스, 나이스 팀.
나이스. 수고했어요. GG. 님들 한 번씩 놀러오세요.
팀. 네. 31점 주네. 그래도 똥 잘 싸고 올게요, 님들. 바이바이.
똥 싸면서 제 방송 보세요. 제 똥.
아, 오케이, 오케이.